그 다음에 페이스 리프트는 음, 여러분들이 미용실 가서 뭐 리프트를 한다 해서 얼굴을 깎아내는 그러한 기능인데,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리프트, 조금 얼굴이 이렇게 좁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뚱뚱한 경우에는 자동으로 한 번 더 해서 더 좁게 할 수 있는데, 너무 좁으면은 또 모양이 안 날 적에는 되돌리기를 해서 이전 상태로 또 단계별로 되돌리거나 더하거나 해서 볼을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기능이 어, 립글로스인데 입술 그 연지 바르듯이 우리가 립스틱을 바르는 색깔을 지정을 해주는데, 이 색상이 지금 음, 나타나는데 얼굴 모양, 눈, 코, 어, 귀, 입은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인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여기까지가 입술이다 하고 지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너무 진하니까는 적절하게 입술색에 맞는 색상을 지정을 합니다. 이렇게 지정을 하면은 입술이 들어가는데, 역시 불투명도를 통해서 진하게, 그 다음에 아주 거의 표시가 안 나게 이렇게 적절하게 사용자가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좀 더 어, 빨간 색깔이 립스틱을 주고 조금 더 진하게 나타나게 이렇게 선택을 하고 확인을 클릭을 합니다. 자, 아래쪽에 내리면은 그 외에도 사용할 수 있는 음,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 자, 눈썹 형태를 어떤 식으로 보여지게 할 것인지 여기에서 어, 눈썹 형태를 사용자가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고, 색상도 지금은 검정색인데 검정색이 아닌 다른 색상을 사용자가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눈썹이 너무 두꺼울 적에는 불투명도를 이용해서 너무 진하지 않게 적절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불투명도를 조절을 하고 확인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선택된 내용이 들어가지게 되고, 오른쪽 밑에는 효과 준 내용이 오른쪽으로 표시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브러쉬는 얼굴 광대뼈 있는 부분을 사용자가 지정하는 색상으로 터치하듯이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기능인데, 자, 역시 이 내용도 사용자가 적절하게 조절을 해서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좀 많이 줄 것인지 세게 줄 것인지를 역시 선택을 하고 확인을 클릭을 합니다. 아래쪽에 내리면은 아이섀도우라 해서 눈썹에 어떤 눈이 있는데 색상을 주는 그러한 기능인데, 자, 여기 보면은 보라 색깔로 약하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 색상을 뭐 보라 색깔이 아닌 푸른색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서 할 수도 있고, 위치, 나타나는 위치를 사용자가 이렇게 지정을 해서 선택할 수 있는데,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눈, 코, 귀, 입에 대한 위치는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아래쪽에 또 보게 되면은 눈썹을, 속눈썹을 어떤 식으로 어, 들어가게 할 것인지를 어, 만들어주는 그러한 기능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속눈썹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클릭을 하게 되면 속눈썹이 들어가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외에 아래쪽에 라이트 섀도우는 색조와 채도라든지 그 외에 뭐, 어, grayscale로 바뀐다든지 그 다음에 약한 노란색을 주어서 옛날 사진 형태를 만든다든지 할 적에 사용되어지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필터도 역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해야 될 것은 어, 특별한 건 없고 아래쪽으로 내리게 되면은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어, 피부 매끄럽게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고 피부를 위쪽에 있는 음, 라이트 섀도우하고는 다르게 또 좀 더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는 기능들, denoising을 클릭을 하게 되면 노이즈를 없애주는 그러한 기능이고 얼마나 세게 할 건지 조절을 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어, 노이즈를 없애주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노이즈가 많을 적에는 어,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너무 어, 노이즈를 없애니까는 선명도가 흐려지기 때문에 되돌리기를 합니다. 그 아래쪽에 풍선말은 이미 앞장에서 여러 가지로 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자신이 원하는 내용 중에서 어, 항목을 선택을 하고 역시 적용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선택하고 추가를 누른 다음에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해서 크기라든지 그 외에 확대, 회전 등을 적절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이제 사진 프레임을 이용하는 건데, 사진 프레임을 사용하기 위해서 원래의 이미지로 자, 크기를 적절하게 조절을 한 다음에 사진 프레임도 앞장에서 이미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태 중에서 자신이 원하는 어, 프레임을 선택을 합니다. 꽃 프레임도 있으니까는 프레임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크기를 확대라든지 이러한 슬라이드 바를 이용해서 적절하게 조절하고 확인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프레임이 들어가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효과의 모든 음, 내용을 살펴보고 닫기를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컷아웃은 아까 이미 설명을 했고 삭제 내용도 설명을 했습니다. 포맷 팩토리는 이미 여러 차례 영상이나 이미지나 오디오를 변환해주는 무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같은 회사 제품이기 때문에 클릭을 해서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르기 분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르기 분할을 클릭을 합니다. 자르기를 실행한 후에 왼쪽 열기를 클릭하고 편집에 사용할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르기는 여러분들이 이전에도 많이 공부했듯이 자유롭게 자르는 그러한 방법이기 때문에 선택을 하고 그냥 영역을 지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영역을 지정하고 자르기를 클릭하면은 자동으로 잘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 다시 컨트롤 Z를 되돌리게 되면 원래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분할은 이미지를 가지고 몇 개의 이미지로 만들 것인지 좀 더 확대를 했을 적에 각 셀에 대한 어, 확대를 했을 적에 몇 개로 할 건지를 사용자가 지정을 하는데, 지금은 총 여섯 개의 셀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그러한 기능인데, 만약 사용자가 숫자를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세 개, 세 개이기 때문에 아홉 개의 이미지로 각 셀이 나누어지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자가 분할을 한 다음에 combine으로 내보내기 하게 되면은 앞에서 여러분들이 combine으로 어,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을 공부한 그 프로그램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대를 해서 좀 더 큰 이미지로 만들어서 걸고 싶을 적에 주로 사용되어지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닫기를 클릭을 합니다. 다시 이번에는 자, 애니메이션 만들기를 클릭을 합니다. 애니메이션 만들기를 클릭하고 자, GIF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줄 이미지를 선택을 합니다. 여러 장을 선택할 수도 있고 서너 장의 사진으로만 만들 수도 있는데, 필요한 사진의 숫자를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을 합니다. 확인을 클릭한 다음에 다시 전체적인 크기, 현재는 GIF, 즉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지아이에프로 저장이 되어지기 때문에 크기를 너무 크게 하지 말고 지금 적절하게 크기를 적절하게 조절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애니메이션이 진행되는 시간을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각각의 사진마다 다르게, 자, 이 사진은 뭐 일 초, 영 점 오 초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다른 사진은 또 이렇게 일 초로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동일한 시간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모든 프레임 설정을 한 다음에 이곳에서 시간을 만약에 영 점 오 초면은 영 점 오 초를 지정을 하고 재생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영 점 오 초마다 자동으로 넘어가는 어, GIF 이미지 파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중지를 하고 따로 저장을 클릭한 다음에 역시 GIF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지아이에프로 만들기 위해서 선택을 하고, 자, 다시 이름을 지정을 하고 파일 형식은 Animate 지아이에프로 선택을 하고 저장을 클릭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Picosmos Tool에 대한 사용법 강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